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풍성한 교제를 나누시고 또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파송받은 가정과 또 교회와 일터에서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명자에게 권하노니입니다. 사명자에게 권하노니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가 인생의 후반기에 기록한 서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서신의 내용을 보게 되면 짧은 문장으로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라는 것을 표현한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안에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현재 로마에 머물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제 몇 년 뒤면 순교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네로 황제의 박해가 있었던 무렵이었고 수많은 성도들이 신앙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겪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앞으로 순교의 길을 걸어야 할 것을 알고 있었던 베드로는 자신이 세운 교회 그리고 동역자들에게 편지를 써서 깊은 교훈을 또 마음을 전달했다라는 겁니다. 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소개할 때 사도 베드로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도 너희와 같은 장로된 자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자다라고 말합니다. 함께 고난을 겪고 있고 함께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동역자로서 그는 명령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에게 권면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단지 교회 직분자인 장로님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돌보고 있는 부모님, 속회를 이끌고 계신 속장님, 즉 한 사람의 믿음을 세워주고 있는 지도자, 리더들에게 주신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이렇게 들려야 되겠습니다. 사명자들에게 권하노니. 사명자는 억지로가 아니라 기쁨으로, 교만 대신 겸손으로, 염려가 아니라 깨어있음으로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파송받은 자리에서 오늘 본문에 있는 사도 베드로의 권면처럼 기쁨으로 섬기고 또 겸손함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깨어있는 또 저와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사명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사명은 기쁘게 감당합니다. 사명은 기쁘게 감당합니다. 이 절 상반절입니다. 베드로는 교회 안에서 섬기는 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을 쳐야 한다. 양 무리를 치라.
그리고 사역자에게 중요한 네 가지 태도에 대해서 말하게 됩니다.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해서 해야 하고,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않고 기꺼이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억지로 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마지 못해서 하는 겁니다. 누가 하라고 하니까 하고, 안 하면 눈치 보이니까 하고, 이런 마음으로 사역자들이 사명을 감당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외부의 압력, 의무감, 책임감, 이것 말고 기쁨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원하여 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마음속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헬라 원어를 보게 되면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으로 해라라는 내용입니다. 짜증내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귀한 자리에 불러주심에, 이처럼 양을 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우러나오는 겁니다. 거기에서 감당해야 된다. 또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역을 하는 이유와 목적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라고 하는 일들인 거거든요. 근데 돈 벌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내 실력과 존재감을 뽐내기 위해서, 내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나의 보람을 위해서, 이렇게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사명자는 뭐 특별하게 계산할 거 없습니다. 복잡할 것도 없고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면 된다. 이것으로 충분하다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기꺼이 하라고 합니다. 이는 적극적으로 하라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노예처럼 주인이 시키는 것 끌려다니지 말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인처럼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삼 절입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 양무리를 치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주장하는 자세란 군림하는 것, 지배하려고 하는 것을 뜻합니다. 돌격 앞으로를 외친 다음에 뒤로 숨는 게 아니고요. 나를 따르라 라고 외친 뒤에 솔선수범하는 사람, 이게 사명자의 리더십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교회 리더는 위에서 누르는 리더가 아니라 함께 서서 걸어가는 섬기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로 설득하고 설명하고 이렇게 가르치기보다 삶으로 본을 보임으로 전수해야 함도 교훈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베드로가 다른 게 아니고요, 예수님에게 배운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 공동체를 돌보실 때, 양을 칠 때에 억지로 안 했습니다. 자원하여 하셨고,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않으셨고, 적극적으로 하셨고, 군림하지 않았고, 말씀했던 것을 삶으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설명하고 있는 모든 내용은 일반적인 세상의 리더십을 가지고 설명한 게 아니고요, 본인이 함께 살면서 경험했던 예수님의 모습, 양을 쳤던 그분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면 조금 답답하고 힘들고 서러울 때가 있는데 베드로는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처럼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모습으로 양을 치게 되면 목자들의 대표인 목자장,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권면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의 눈물과 고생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며 맡겨진 양들을 돌봤던 것들을 기억하시고 힘겹지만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간 제자들에게 시들지 않는 영원한 면류관을 주신다라는 약속입니다. 오늘 하루도 각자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주님께서 맡기신 양들이 있고 주어진 역할과 사명들이 있겠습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불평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무거운 마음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본을 보이는 방식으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순종과 겸손으로 섬깁니다. 사명자들은 순종과 겸손으로 섬깁니다. 오 절 상반절입니다. 젊은 자들아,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앞서 교회 지도자들에게 사명을 감당할 때에 네 가지 자세를 말하면서 본이 되어야 한다라고 교훈했는데 이제는 성도님들에게 주는 권면의 메시지입니다. 베드로는 특별히 젊은 자들에게, 성도님들에게 교회의 지도자를 겸손하게 섬기면서 그 리더십에 순종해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적인 복종, 굴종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영적인 질서, 역할, 이 모든 것들을 인정하고 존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만약 리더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거나 죄를 가르치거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방향으로 권위를 행사했다면 이때는 순종이 아니라 분별이 필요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당시에 교회 안에는 세대 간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차이가 있고 갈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젊은 세대의 특징은 열정이 넘칩니다. 하지만 인내하는 것은 어려워합니다. 베드로는 그 젊은 세대들의 그 열정이 이 지도자와 리더와 충돌하지 않도록 겸손하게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권면했던 겁니다. 또한 지금은 박해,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기였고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또 많은 성도님들이 흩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성도님과 지도자들 간에 이 문제를 해석하고 풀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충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교회의 질서와 평안을 지켜가기 위해서 젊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에게 그들을 존중하고 따를 것에 대해서 권면한 것입니다. 오 절 후반절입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는 분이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 라고 가르쳐 줍니다.
베드로 사도는 젊은 자들에게 겸손을 지켜갈 때에 은혜를 받게 되고 교만하게 굴게 되면 하나님께서 직접 대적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 또한 높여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의 말씀도 줍니다. 그렇게 질서 안에 있게 되면 젊은 사람들 때로는 성도님들 억울하고 마음이 답답할 수도 있겠습니다. 리더가 부족해 보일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그 순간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머물고 있음을 기억하라라는 겁니다. 지금도 능력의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고 주어진 상황 안에서 인내할 것에 대한 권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속합니다. 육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때가 되면 이처럼 겸손하게 순종했던 자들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 세워주신다 라고 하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겸손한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게 되면 지금 자리에서 겸손하게 순종했던 자들, 그들을 반드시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성경 속 인물인 다윗이 그랬습니다. 사울에게 쫓겼고요, 오해받았고 버림받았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게 되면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였습니다. 그 권위를 건드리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두 번이나 살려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손을 들어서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해하지 않겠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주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들 위해서 사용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의 손으로, 권력의 힘으로 스스로 높아진 것이 아니었고요. 그는 순종했고 겸손하게 인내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손이 기다린 자에게 높아지는 것을 세워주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 장면입니다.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는 주어진 자리에서 겸손하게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민도 있고 잔상들도 염려들도 발생할 수 있겠는데 사도 베드로는 이런 것들은 주님께 맡겨라 라고 권면한 겁니다. 여기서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원어로 보게 되면 던져버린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염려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던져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명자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세우실 것이기에 나에게 발생되는 여러 가지 염려는 지키시는 분께 던져드리고 우리는 주어진 말씀대로 양을 돌보는 것, 또 겸손과 순종을 지켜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겸손으로 허리를 쫙 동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신뢰하며 순종하는 믿음의 사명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근신하여 깨어 있습니다.
사명자는 근신하여 깨어 있는 사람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마지막으로 모든 이들에게 근신하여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라는 것을 권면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늘 만사형통하겠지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이 사탄이 가만두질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기 위해서 공격하기에 늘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단순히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으로만 제한되어져 있다면 사탄도 크게 고민하지 않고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대로 자꾸만 살려고 하고 누군가를 양을 쳐서 제자로 만들려고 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는 사명자의 경우에는 사탄에게는 관심 대상인 거죠. 무너뜨려야 되는 대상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 명의 사명자를 무너뜨리게 되면 공동체 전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쉽게 효과적으로 무너뜨리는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사탄이 어떻게 공격을 하냐면 우리에게 이와 같은 마음을 줍니다. 불안감, 두려움, 비교, 낙심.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시도도 못하게 하고 넘어뜨린다라는 겁니다. 아직 현실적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걱정부터 하는 겁니다. 염려하는 거죠. 비교하면서 내가 할 수 있을까? 무너뜨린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탄의 교묘한 전략이구나라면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걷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모든 염려가 발생하게 되면 이것은 성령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라 사탄의 공격이니까 이런 염려들은 다 주님께 던져버리면 된다라고 말했던 겁니다. 사탄이 주는 불안함, 두려움, 낙심, 비교로 인한 절망, 이런 것들은 던져라, 주님께 드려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이, 능력의 그 손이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시고 결국 행하게 하실 거거든요. 승리케 하실 것임을 신뢰하며 염려하지 말고 도전해라, 양을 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사탄을 대적해야 된다라고 교훈합니다. 여기에서 대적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칼을 들고 싸우는 이미지를 떠올리곤 하는데요. 헬라어 원문을 보게 되면 칼 들고 싸우는 게 아니고요, 물러서지 않고 그 자리에 단단하게 고정되어 서 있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사탄과 막 공격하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흔들림 없이 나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그 역할을 지키고 서 있는 것, 묵묵하게 계속 감당해 가는 것을 대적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사명자는 사탄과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나에게 주어진 가정, 나에게 주어진 교회, 나에게 주어진 일터를 지켜가며 주어진 사명에 충성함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권면한 겁니다. 근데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버틸 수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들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고 서 있는 겁니다. 이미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소망의 말씀들을 내게 주신 것이라 믿고 붙잡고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머무는 시간을 적극적으로 늘립니다. 혼자 있는 사람은 쉽게 넘어지지만 함께 말씀을 보고 나누고 기도하는 사람은 사탄이 하나 공격하는 건 쉬운데 둘 셋 공격하는 건 어렵거든요. 그렇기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구 절 하반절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만 지금 힘들 것 같지만 세계 곳곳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가기 위해서 고난을 받아가며 그 자리를, 그 역할을 힘써 감당하고 있는 형제 자매가 많이 있으니까 우리 용기를 갖자라고 말합니다. 누군가는 감옥에 있고, 누군가는 병상에 있고, 누군가는 삶의 어려운 박해받는 자리에 있고, 거기에서 파송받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서 있고 주어진 역할을 묵묵하게 지켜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며 용기를 품고 사명자로 살아가자라는 겁니다. 십 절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길지 않고요, 잠깐 고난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일시적이다라고 말합니다. 고난은 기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고난의 시간 속에서 구경하지 않고 일을 하고 계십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동안에 상처가 난 부분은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고, 흔들렸던 믿음을 굳건하게 바꾸시고, 약해진 마음은 새 힘을 주시고, 어떠한 풍랑에도 무너지지 않도록 기초를, 터를 튼튼하게 세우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고난을 통과하고 나면 훈련받은 다음에 이게 뭐 군인들이 뭐 특전사도 되고 뭐 해병대도 되고 하는 것처럼 이런 고난을 통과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강한 용사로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가 고난의 자리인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 바로 깨어있을 시기입니다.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사탄이 계속 공격하거든요. 염려하지 않고 대적, 나에게 주어진 자리를 지켜가며 맡겨진 역할과 사명에 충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오른손이 도우시는 손길도 경험하시고 고난도 극복해 가시고 강한 용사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더 살 수 있는 소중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세상의 거짓 메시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기쁨으로, 교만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염려가 아니라 깨어 있음으로 주어진 자리를 지켜갈 수 있게 해주시고 어떠한 고난이 몰려든다 할지라도 내게 주어진 역할에 총성을 다해 감당하는 사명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마음의 소원을 담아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이곳에 몸과 마음과 영혼에 질병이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아픈 부위에 따뜻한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치유의 광선을 비추어 주셔서 모든 질병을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